여기는 대학로의 한 공연장. 이곳에 오늘 제가 만날 주인공 산다라박 그녀가 있습니다.
요즘 뭐 이제 다양한 활동하고 있죠. 뭐 예능부터 해서.
2009년 2NE1으로 가요계에 데뷔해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던 가수 산다라 씨가 대학로엔 무슨 일인가 했더니
아이스크림 사왔어. 같이 먹자. 오빠 아이스크림 좋아했잖아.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이 글쎄 뮤지컬을 하고 있다네요. 그래?
아하.
이제는 가수가 아니라 뮤지컬 배우로 무대에 서고 있다는 산다라박. 이날 공연이 끝나고 이제 저희 카피추와의 만남을 앞두고 있었는데요.
어, 비 오네. 어디 계시지? 카피추님 어디 계신가요? 우산.
이 장면을 비 오는 날에 아주 자연스러운 만남, 카피추의 자만추.
아, 늑대유혹? 카피추의 유혹.
아유, 아이고, 산다라, 아이고.
안녕하세요. 네.
카피추의 자만추. 벌써 이제 회를 거듭할수록 아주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다는 얘기를 내가 내 친동생한테 들었어요. 그렇다 그러더라고. 저를 또 산에서 내려오게 만든 주인공 소개합니다. 산다라 방향을 소개합니다. 아니, 나는 나랑 저기 그냥 이렇게 마스크로만 봤을 때는 또 아니, 나이로 몇 바퀴 돌릴 줄 알았더니 죄송한 얘기지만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더라고.
네. 네네. 그래요? 네.
6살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. 아, 상당한 동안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알고 있습니다.
오,
네.
알고 있어요? 그래. 아니, 동안 비결이 뭔지 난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.
비결은 방부제예요.
응.
제가 뭐 라면이나 패스트푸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아무래도 비결은 방부제인 것 같다.
아, 응. 방부제 들어있는 음식을 좋아해서,
<laughs> 네, 초딩 입맛이라.
야, 그러게 뭐 타고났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
오, 우리 자라난 청소년들이 보기에는 아주 부적합한 지금
예.
죄송합니다.
<laughs> 뮤지컬이 어떤 뮤지컬이에요?
네. 꿈처럼 놔줘. 그게 아니면 공연 보러 와줘.
야,
또 오해영이라는 작품이고요.
또 오해요?
몇 년 전에 이제 드라마로
옛날 뭐 드라마로 아주 뭐 인기 있었죠.
그래, 응.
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그 작품이에요.
뮤지컬로.
참, 나도 알지. 4년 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또 오해영, 다들 기억하시려나? 그래, 그 드라마를 원작으로 해서 이번에 창작 뮤지컬 또 오해영을 맹글었다는데요.
나는 정말 바보, 그래 나는 정말 바보인가 봐. 사랑이.